예, 사씨남정기입니다. 209페이지, 박스 페이지 16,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째 줄 중간에 보시면 소사, 자, 지, 기, 불기하는, 예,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읽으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 소사, 여기도 또 이 작을 소자로 되어 있네요. 이 사사는 원래 유, 태자 소사죠. 적을 소자입니다. 유, 태자, 소사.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지, 기, 불기. 자, 해석해 보면 유태자 소사가 자는 스스로, 오는 알다. 요 기는 이제 주어입니다. 주어. 그가, 이거죠. 그가. 불기, 어때, 뭐뭐 하지 못하다. 혹은 일어나다. 지금 유태자 소사가 지금 병이 들어가지고 지금 거의 지금 아주 위중한 상태예요. 그래서 유태자는 스스로 그가 병석에서 일어나는 것, 병석이 일어나지 못함을 알고 하고는 이거 생각되죠. 그 다음에 위 양인왈, 위 양인왈. 이건 원래 이제 양인데 두 번째 양인 된 거죠. 왈. 이거 말하다 위는 이렇게 양인하면 두 사람이죠. 두 사람, 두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양인은 누구겠어요? 양인은 유태자 소사의 아들인 유연수하고 유연수, 그 다음에 며느리, 유연수 아들은 며느리죠. 아들의 부인, 그러니까 유태자 소사의 며느리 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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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부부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들 부부에게 말하여 다음과 같이 이르렀다. 그랬죠. 유태자 소사가 스스로 그가 자기가 영석에서 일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는 두 사람 아들 부부죠. 그죠? 양인 아들 부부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뭐라고 이제 얘기하냐면은, 오, 금, 그다음 천수, 진, 의. 자, 그때는 나는 이제 금자, 천수, 하늘로서 뭐 받은, 그죠? 요거는 끝나다, 다하다. 요 의는 일종의 감탄 종조사. 우리나라 말로 감탄 종조사로 하면 뭐뭐구나, 뭐뭐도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죠. 그래서 요거는 천수가 주어고요. 이게 요것이 설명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천수가 끝났구나, 또는 다했구나, 끝났도다.
그 다음에 한글로 요, 두, 인, 왈 일어났죠. 한글로 그 한국 우리 교재도 한글로 요 해놓고, 두 해놓고, 그 다음 사람 인자 해놓고, 왈 일어났죠. 이거는 원래 위자인데 지금 한글 잘못 들어가 있어요. 위. 두는 두 부인에게 두, 부, 인, 인자죠. 왈. 이거예요. 이건데 지금 한글이 막 들어가지고 이래 되었죠. 두, 부인, 왈. 자, 이제 아들 부비에게라고 또 두 부인에게 그 원대 위는 말하다. 두 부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성이 두시고 부인이에요. 이건 누구냐 하면은 우리 나오는 지금 유소사 있죠. 아, 유소사. 유소사의 여동생이에요. 여동생. 여동생을 내라 그랬죠. 여동생. 유소사가 자기 여동생 되게 아꼈어요. 그 여동생이 이제 두 시집안에 시집가 두 부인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자기 여동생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죠? 여동생에게. 여동생 말하기를 오, 금, 영, 결, 그다음 이. 자, 그 나는 이제 영원히 또 영원히 결은 이별하다, 작별하다, 헤어지다, 작별하다, 작별하다. 자, 여동생이 하는 것은 나는 이제 너와, 이런 말이겠죠. 너와 영원히 작별하려고 한다. 이렇게 문맥상 한다. 이렇게 하면 좋겠죠. 의는 판단, 결정, 단정, 의기 편에서 좋겠죠. 나는 이제 여동생 너와 영원히 작별하려고 한다.
그 다음 오, 매, 오매, 역, 그 다음에 연노, 그 다음에 물과에 과, 에. 자, 오매, 내 여동생이죠. 이건 누구예요? 곧 유소사의 여동생인 그 부인 얘기하는 거죠. 부인. 내 여동생, 지금 여동생에게 이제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여동생인 너도 이렇게 하면 좋겠죠. 또한 여동생인 너도 또한 나이가 많다. 이때는 나이가 많다는 뜻으로 우리가 연로하단 말 쓰죠. 나이가 많다. 그러므로 이렇게. 그러므로 요거를 연결해서 이렇게 하면 또 나이가 많음이 이러면 좋겠지. 하니 이렇게 하죠. 하느니 물 이거는 뭐 하지 마라 말라. 금지 조동사죠. 요 관은 부사입니다. 너무 애는 슬퍼하다. 물과에 너무 슬퍼하지 마라. 자, 여동생인 니도 또한 나이가 많으니 너무 슬퍼하지 마라. 그 다음에 천만 오중 이랬어요. 오중. 야, 이게 천만 하는 거, 이거는 부디 아무쪼록 자, 포는 지키다, 주한 걸 지키다. 이거는 몸조심하다. 또는 건강에 주의하다. 자, 요거는 이제 여동생한테 얘기를 하는데 건강, 부디 몸조심하거라. 이렇게 가변 명령조로 해석해 좋겠지. 건강에 주의하거라. 해라. 부디 몸조심하거라. 또는 부디 건강에 주의하거라. 주의해라. 또 여동생에게 이제 계속 얘기합니다. 연수. 자, 연수인데 이거는 유연수죠. 그렇죠? 유연수. 유소사의 아들 유연수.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연소. 자, 이거 보면은 연수가 나이가 어리다. 어리다 썼어요. 연수가 아직 이런 말, 아직이란 말 넣어가지고 연수가 아직 나이가 어리니, 어림으로, 그죠? 뭐로 또는 어리니 똑같죠. 두 개 자체는 to be는 유연수가 부모가 되고요. 금, 유, 과실. 그 다음에 수, 가, 그 다음에 해, 책. 자, 연수가 아직 나이가 어리니 무릇 일반적으로 하지 무릇 일반적으로 생각해 본데 무릇 유 있다 특순사 과실이 주겠네. 그죠? 이건 잘못. 잘못이 있다. 여기 주어죠. 그죠? 있으면 또는 뭐뭐 하거든, 잘못하거든, 반드시 또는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 이건 가하다. 이건 가하다. 회는 가르치다. 가르치고, 그 다음에 이건 꾸짖다. 꾸짖다인데 가하다는 타동사의 목적으로 써 있으니까 명사형으로 해주는 것이 좋겠죠. 꾸짖음을, 엄이란 말이죠. 점을 가해야 한다. 반드시 가르치고 꾸짖음을 가해야 한다. 이 말은 또 가벼운 명령조라는 거 반드시 가르치고 꾸짖음, 꾸짖어서 가르치도록 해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까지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